김성재 여자친구 측은 변호인단을 보강해 항소한다. 사건 당일 새벽 1시 반 무렵 그녀는 거실에서 잠이 들었고 숙소를 나설 때 그는 자고 있었다고 했다. 숙소 앞 승용차에 시동을 걸었을 때가 새벽 3시 40분. 집에 도착했을 때는 4시 무렵이었다고 했다. 김성재는 의식이 없었다. 새벽 1시에서 3시 반 사이에 그가 사망했다면 그녀가 유력한 용의자. 그 이후라면 범인은 제3의 인물. 사망 시각 추정은 피고인의 유무죄를 가리는 핵심이었다.
이 피고인은 3시 40분인가 45분쯤에 현장을 떠난 걸로 돼 있거든요. 호텔을 나선 걸로 돼 있는데, 만약에 이 사망 추정 시각이 3시 45분 이후라면, 그러니까 피해자가 그때까지 만약에 살아 있었다면 검찰의 공소사실 자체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처음에 그 부분을 그 변호인 쪽에서 공격을 했던 것 같아요.
아침 6시 50분, 함께 투숙했던 댄서들이 엎드렸던 그를 바로 눕힌다. 사체의 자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양측성 시반이 나타날 수 있었고, 이는 사망 시각 추정의 중요한 단서가 될 터였다. 영안실에서 사체 검안을 한다. 이때 첫 사진이 촬영된다. 이 사진을 포함 총 25장의 사진이 복수의 법의학자들에게 제공된다. 법의학자들은 즉석 카메라 사진에서 양측성 시반으로 추정되는 흔적을 확인한다.
변호인단은 이 판단의 근거에 문제를 제기한다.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고 이제 그 검찰 쪽 증인들이 법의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증언을 하거든요. 근데 이 변호인 쪽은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고 시반을 판단하는 게 과연 이게 맞느냐.
폴라로이드 사진기는 이렇게 자연광으로 찍은 것이 아니고 이 셔터 광으로 찍기 때문에 그 빛과 피부가 반응을 일으킬 때 좀 더 진하게 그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시반으로 볼 수 있느냐? 저는 시반이 아니라고 주장한 겁니다.
변호인단은 2심 재판부에 감정 신청을 낸다. 병원 영안실에서 살아있는 사람을 즉석 카메라로 촬영해 그 사진에 나타난 음영을 사체의 시반과 비교해보자고 한 것이다.
주니어 변호사가 실제로 이제 그 알몸으로 이제 가서 직접 자기 그 사진을 찍은 거죠. 폴라로이드 사진을 비교해 보니 그 시신에서 발견된 그 시반하고 그 사람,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에 나타난 그 음영하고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비슷하다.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고 판단한 그 시반이 시반이 아닐 수 있다. 그게 흔들리면서 나머지 그 1심에서 인정됐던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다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게 시신을 직접 보는 경우에 겨우 구분할 정도를 어떤 폴라로이드 카메라의 그런 색감을 가지고 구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웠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망 후 직장 온도를 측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김성재의 사망 시각은 미궁에 빠진다.
종합적인 검토를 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 사후 경과 시간인데 그거 중에 한 가지 시반이라는 요소를 가지고 거기에 의미를 크게 부여를 하고 사후 경과 시간을 추정을 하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 그 알리바이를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구분하는 그런 상황에 사용된다는 것이 사실 잘못 사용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심 재판부는 그녀가 구입한 황산 마그네슘 3.5g은 인체에 거의 해를 주지 않고 피해자에게 투여되었다고 단정할 충분한 증거가 없으며 졸레틸 51병도 치사량이라고 볼 수 없다고 판결한다.
김성재 씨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던 애인 씨에게 항소심에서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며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1심에서 무기징역형을 선고받은 씨가 오늘 오후 석방됐습니다. 재판부는 우선 피고인 씨가 애인 김성재 씨를 살해할 뚜렷한 동기를 찾을 수 없고 또 피고인이 구입한 것으로 밝혀진 동물 마취제 졸레틸 50cc는 치사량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법의학이 좀 더 투자되고 좀 더 인원도 보강되고 장비도 보강되고 좀 철저히 해야 할 것이다. 만약 철저히 했다면 처음부터 쉽게 문제는 풀렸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성재가 남긴 마지막 말들은 제대로 기록되지 못했고 그의 죽음은 미제로 남았다.
당시 항소심 재판부는 김성재 씨 변사 사고와 관련해서 제3자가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에 대해서 암시하는 판결을 내린 바 있습니다.
사건 당일 새벽 1시, 매니저는 건조기를 돌린다. 2시간 15분 후면 저절로 멈추게 설정된 기계는 아침 6시에도 여전히 작동 중이었다.
135분짜리 건조기가 1시 무렵에 작동되었는데 아침 6시에도 계속 작동 중인 걸 보면 중간에 다른 누군가가 범행을 저지르기의 과정에서 일어날 소음을 막기 위해서 건조기를 재작동시킨 게 아니냐.
건조기를 다시 돌린 사람은 누구일까? 경찰들은 외부에 침입 흔적이 없다고 했지만 숙소의 열쇠가 복제되었을 여지는 있었다. 사건 이틀 전, 숙소에서 사라진 김성재의 지갑은 끝까지 찾지 못했다. 함께 투숙했던 7명의 동료들, 그들에 대해서도 이렇다 할 수사가 없었다.
제가 볼 때 이 사건의 쟁점은 과연 누가 그 사망자의 팔에 주사를 놨느냐, 그 다음에 범인은 내부에 있느냐 외부에 있느냐. 이 사건의 쟁점을 제대로 보고 좀 철저한 수사를 했어야 되는데 당시 초동수사가 미흡해서 증거 확보를 하지 못한 것이 결론을 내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접적인 증거도 목격자도 없는 사건.
재판 과정에서 주요 증인들마저 이민을 가버린다. 지난 1년 반 동안 사건 기록을 읽고 관계자를 인터뷰하면서 나는 당시 상황을 듣게 되었다.
당시 그 시대 상황이 그 증거 위주보다는 자백 위주로다가 거기다가 검찰이나 판결까지 자백 위주로 있었기 때문에 그 증거는 나중이고 모든 것은 자백 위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감식은 좀 소홀히 위에 수뇌부에서도 특별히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떠난 후 어머니는 종종 이곳을 찾는다. 23에 죽은 아들의 추모비.
성재야 이러면서 그냥 성재한테 얘기하듯이 이것저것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너 여기 오면 왜 흰나비가 맨날 오니? 너 흰나비 됐니? 막 이러고.
사후 26년, 그의 생일을 기억하는 팬들의 발길이 여전하다.
성재형 50번째 생일 축하해. 벌써 50이.
시대를 앞서가 미래에서 온 가수라 불렸던 그에게 미래는 도착하지 못했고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오게 되고 또 기분이 너무 좋은 일이 있을 때 이럴 때도 오게 되고 살면서 왜 아, 걔 보고 싶네 그러고 엄마들이 찾아가고 또 오고 이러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엄마가 또 올게. 아유, 심어놓은 꽃이 아주 그냥 예쁘게 폈어.
어머니의 시간도 그날에 멈췄다.